바쁘신 와중에 오후 세 시 땀띠공원에서 태군 노래 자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태, 태군 노래 자랑합니다.
예.
놀러 오세요.
땀띠공원으로 오세요.
예.
우리는 어? 시장 출신인가 보다.
그 우리는 우리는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형님.
그지? 마음이 너무 편해. 진짜 집에 온 것처럼.
우리 여기 안 오고 아까 거기 더 이상은 거기서만 있어서 봐요, 형님.
아,
어휴.
딱 느낌이 우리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앞치마를 저렇게 에나멜 앞치마를 매는 경우는 거의 극히 드문데 인터뷰 가능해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이거 에나멜 때문에 이거
야, 근데 이렇게 진짜 아우, 야, 피지컬 좋고 훤칠한 청년이.
이 아래로 좀만 더 내려오시고 형님 뒤로 좀 오세요, 형님.
어, 그래.
네. 자, 아니 아니 가만히 계세요.
아, 네. 아, 예.
예, 누구십니까?
저는 이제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 살 원상식이라고 합니다.
서른 살이가 나보다 동생이네.
네, 맞습니다.
아니,
한참 동생이야. 자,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노래자랑 엠씨거든요.
네.
노래 실력 저희가 좀 검증해야 될 텐데 준비됐어요?
잘 못하지만 네. <laughs>
저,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바보도 사랑합니다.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
그래.
오늘은 못 오시죠? 일해야 돼가지고, 그죠?
그쵸, 네, 최대한.
야, 차.
야, 이 청년, 청년들이.
어이, 놀래라. 아이고, 어머니 반갑습니다.
프로 잘 보고 있고
예, 어머니, 어머니 노래 좀 하세요.
그래요?
우리 신랑이 끝내주는데.
야, 잠깐만요. 엄마 노래 잘할 것 같아, 왠지.
아, 아워, 그건 아닌데.
자, 엄마, 수영복 입고 왔어요, 왜?
아, 지금 수업 끝나고 나오는.
예. 아, 수영 끝나왔어요?
아, 진짜 수영 끝나고 나오셨대.
아니, 눈썹도 너무 잘 되고, 머리 빠마도 너무 잘 됐어요, 엄마.
아, 아 재밌게 프로 잘, 잘 보고 있어요.
야, 바로 이런 거 <laughs> 그냥 바로 쳐버리시네. 어머니 노래 한 소절 시작!
아, 또 바, 바로라니까.
아니, 뭐, 평소에 잘 부르는 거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평소에 잘하는 거.
예.
목숨보다 더 귀한 사랑이건만.
나 배영 중이야, 지금.
여기까지.
어머니 잘하시네.
네.
아버님이랑 이따 세 시에 오세요.
오케이.
안녕.
내가 볼 때 어머니 흥이 있으시네.
깜찍공원.
그러니까 있어.
예. 아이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반갑습니다.
와, 오, 무서워.
어이, 놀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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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놀.
와, 오, 무서워.
어이, 놀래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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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이, 놀. 어, 이거, 이거, 낫 아니에요, 낫.
오.
네. 낫인데 이렇게 길어요, 낫이?
허리가 아프니까 노인 나이가 먹고 하니까 서서 풀 깎는 거예요.
예. 풀 벨 때. 야, 나 태주야, 나 태어나서 이만큼 긴 낫은 처음 봤어.
아. 아, 그래요? 와, 아, 여기 보면은, 어이, 뭐 배우 가, 어, 양 누나하고 저기 구윤 형님도 아, 아이언맨 뭐야? 이거 사장님이세요? 어, 여기 사장님이네.
저거, 아니, 아, 왜 아이언맨이에요?
아, 그래요?
평창 군수님이 평창에 대장간이 하나뿐이 없다고 해갖고 군수님이 이름을 지어주신 거야.
예. 예. 아, 여기가 유일한 대, 대장간이에요?
예.
지금 그러면 이 대장간을 몇 년 하신 거예요?
한 오십 년.
아, 사장님은 또 오십 년 동안 이렇게 혼자 일하시면서 일하면 이렇게 고되고 힘드실 텐데 노동요 이런 거 안 해요?
그치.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어머나, 나 노래를 잘 못하는데.
백만 원, 현금 백만 원 준다고.
오늘 현금 백만 원이요.
어머나.
노래 불러서 백만 원 하라고.
꽃피는
짜잔 짠.
짠.
동백섬에
짜자잔 짠.
짜잔 짠.
봄이 왔구만.
짜잔 짜자자자잔 짠.
짜잔 짠.
형제 따.
형제 떠난
떠난 짜잔 짠.
와, 마이크가 대박이야.
부산항에
달고 달고 달고.
예.
그리운데 형제요.
형제요. 야! 사장님 너무 고생 많으신데 목소리 들려주셔서 감사하고.
옛 정치를 제대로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네.
예.
영광이고요.
평창에서 강원도에서 쭉 맥을 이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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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아이언맨 일하러 가시겠습니다. 아이언맨 씨디, 씨지, 씨지 날아가는 거. 본격적으로 여기 축제장에서 형님 홍보 제대로 한번 해보죠.
시장에서 삼십 퍼센트, 자, 여기서 칠십 퍼센트.
예. 여기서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야 됩니다.
오. 오케이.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잠깐.
어, 땀띠기 신이에요? 땀띠기 신, 땀띠기 신, 땀띠기 신. 근데 뭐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저희 이제 워터월하고 이제 물풍선 던지고 이 물총 싸움하는 게임 하거든요.
우리 작년에 왔었잖아요.
맞아요. 저희 왔었어요, 그때.
예.
그때 없었죠, 여기. 그러니까요.
아니 그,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지금 땀띠기 신들이 지금 노래자랑 올라와서 상금 탈라고 지금 마음 먹고 있다는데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단체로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그러면
각개 전투로.
다 개인으로.
와! 준비! 하나, 둘, 셋, 넷!
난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오, 뭐야.
떠나지 않아요.
야!
잠깐만요.
아니 물풍선 만들지 말고 데뷔해! 아, 뭐하러 이거 만들고 있어!
자, 전방위 수류탄!
와!
이야.
몸까지 날리는 이런. <laughs>
어. 자.
자, 오케이. 받고 솔지양 갑니다.
와, 좋아요, 좋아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여기까지.
와, 뭐야?
오늘 밤 바라본
뭐야?
우와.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야, 뭐야 이거?
에이.
어, 시카고 안무가 나오는데요?
야, 잠깐만.
시카고?
너 귀신들이 노래를 왜 이리 잘해? 댄스 한번 들려주세요. 자, 자, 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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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재미를 위해서 우리 귀신님들 잘 준비하고 계세요.
아, 순간 놀랐어.
어, 화이팅!
무차가 좋아. 어, 전방위 소리탄!
<laughs> 형님, 지금 월드워 노래 잘해요? 친구? 오케이, 자진. 우리 자는 자진해서 이렇게 오는 건 좋아해. 어디에서 온 몇 살 누구예요?
저 여기 살고요.
자, 앉아!
어, 안 돼! 안 돼!
자, 이게 바로 유경험자들의 짜세입니다.
야. 아니, 평소에 그 삼촌들 나오는 프로그램 봤어요?
네.
태군 노래자랑 알아요?
우리가 이름 맞추기, 이름 맞추기 게임.
박, 박군.
그 다음,
수다 대주.
나태주! 아이, 제가 또 잘 맞추죠, 이런 건.
솔직히 학교에서 공부 잘 못하죠?
잘해요!
<laughs>
아이, 제가.
아, 나 너무 귀여워. 아, 내 동생 하고 싶어.
그래, 우리 이따가 세 시에 노래 자랑하는 거 알지?
셋이요?
우리 세 시에 노래 자랑하잖아.
여기서 태...
친구들 이제 워터워 하니까 빨리 준비해요. 우리 워터워 때 만나요.
자, 좀 이따, 좀 이따 봐요.
안녕, 이따 봐. 워터워 때 이따 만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 저희가 올해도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 왔습니다. 오늘 상금도 어김없이 백만 원입니다.
자, 혹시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 중에 노래 좀 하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예!
없네요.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Ice Point. Ice Point.
들리세요? 나가겠습니다. 어우, 좋다.
얼씨구나 좋구나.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내들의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절로 더덩씨.
자, 모두 다 같이 골반 준비하고 골반 흔드세요.
한 번 더 오른쪽 돌리고 아싸
박수! 아, 아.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다 같이 풍악을 울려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와 함께 달릴 준비 되셨나요?
야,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아.